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알테오젠인데 급락을 하고 있죠. 급락이 좀 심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임상 이슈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할로자임이 피하주사죠. 이 피하주사 제형을 두고 제기한 소송에서 독일 법원이 예비적 금지 명령을 허가했다는 뉴스예요. 여러분들 자 봅시다. 금지 가처분을 했다는 거죠. 이게 알테오젠이랑 굉장히 심각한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주가가 지금 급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요거 보기 전에 한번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다른 거 없죠. 얘네들이 코스피를 이전한다. 요 정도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최근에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알테오젠의 실적을 여러분들과 보면 실적 자체도 크게 문제는 없이 이제는 나아가고 있고요. 그렇죠? 증권사 레포트들도 보시면 여러분들도 연내 추가 획득 이런 이슈가 이제 나오죠. 유럽 시판 허가까지 획득한다. 해자 포인트는 에프디에이 유럽 시판, 시판까지 획득 이런 건데 지금 독일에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그쵸? 주가 자체가 조금 급락을 하는 흐름인데요. 자, 이제 월봉부터 좀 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정말 쉬지 않고 상승을 했죠. 근데 주가가 상승을 할 때 굉장히 이쁘게 상승을 했다. 이쁘게 상승하는 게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가 쉬어가죠. 올라가다 쉬어가요. 올라가다 쉬어가. 주가가 상승을 할 때 뭐래요, 여러분들? 힘을 비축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피로도가 있기 마련인데 얘 같은 경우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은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여기에 고점을 긋고요. 저점을 긋고요. 절반, 절반, 절반을 그으시면 삼 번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와 이탈하면 여기가 저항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보시면 지금 사십이만 오천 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주봉에다가 사십이만 오천 원을 거요. 그러면 일봉에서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 우리 소통방 있죠? 저는 소통방에서 일주일 내내 시초가 매매를 나가요. 수익이 좀 잘 나죠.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듯이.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입장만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자체는 굉장히 크게 잘 납니다. 이엔셀 같은 경우도 어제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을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거나 영상에 좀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국 뭐다? 예, 제가 볼 때 여기까지 열어놓으세요. 사십만 오천 원까지 열어놓으면 제가 볼 땐 크게 문제 없고 저는 이거 중요치 않다고 봅니다. 결국 뭐냐면 얘네들의 목적은 뭐다? 이거예요. 신용잔고를. 신용잔고를 뭐야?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거예요. 이거를 낮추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조금 버텨봅시다. 여기까지 버텨볼게요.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종목 상담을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종목 상담. 왜 드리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두렵단 말이야. 이슈 자체가 이거 정말 큰 악재 아닌가. 왜냐면 지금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종목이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분들이 많죠. 신고가 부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버티라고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좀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로봇주를 좀 사셨으면 좋겠어요. 왜? 도대체 왜 로봇주를 사야 되냐면 부품주예요. 로봇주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 부품주는 전혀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어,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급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